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상천하 주식지존 천주입니다. 자, 금일 말씀드릴 종목은 LG에너지솔루션이에요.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자, 현재 바라보고 계신 종목은 LG에너지솔루션의 차트 흐름인데요. 뭐 최근 들어서 보게 되면 주가는 계속해서 내려가는 분위기였죠. 주가는 계속해서 흐지부지 계속해서 좀 하락하는 흐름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응하시기에는 상당히 좀 껄끄럽고 힘든 뭐 구간이었죠. 왜냐하면 주가가 조금 보시는 것처럼 사십만 원대에서 삼십만 원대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이 자리를 또 깨고 또 다시 내려왔고, 그리고 전 저점 부분까지 내려오면서 이 부분까지 내려오면서 전체적으로 한 단계 또 레벨 다운되는 분위기였어요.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 내려오잖아요. 여기까지 내려오면 거의 다가 이제 좀 포기하게 됩니다. 아, 이, 이 종목은 안 되는 종목인가 보다 하면서 거의 다 포기하시게 돼요. 그런데 저는 동사에 대해서 이에스에스 사업을 비롯해서 이제는 chasm이 깨질 때가 되었다라고 좀 판단했습니다. 왜? 자동차들이 보면 다들 보면 하이브리드 아니면 플러그 하이브리드가 주력으로 다 판매가 되고 있죠. 전기차가 판매가 잘 안 되고 있어서 그렇지, 하이브리드 판매량은 신문 보시면은 매일 보시면 뭐 하이브리드 판매량이 얼마 늘었어요, 플러그 하이브리드 얼마 늘었어요, 내용 다 나오잖아요. 그 내용에서 다 힌트죠. 왜? 하이브리드 자동차도 결과적으로 여기다 배터리 들어갑니다. 배터리가 크냐 작냐의 차이점이지, 결과적으로 플러그 하이브리드가 되었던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되었던 다 배터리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전기차 판매량이 생각보다 아직까지는 소비자들이 지갑을 화끈하게 열지 않고 있어서 그렇지, 하이브리드라든가 플러그 하이브리드가 전체 자동차 시장의 판매량을 에 있어서 비중이 상당히 좀 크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자동차 시장도 너무 배터리 관련해서 악재로 볼 게 아니라 항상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 A와 B가 있다고 보죠. A, B. 그러면 A에서 B로 전환될 때 그냥 안 전환되잖아요. A에서 B로 전환될 때 이 A랑 B랑 합쳐지는 공간이 발생하죠. 이 공간이 자동차로 따지자면 여기가 하이브리드 구간입니다. 하이브리드. 여기가 하이브리드 구, 구간이고 여기는 어디가 되겠어요? 여기는 당연히 이제 전기차가 되겠죠. 전기차. 그리고 여기 A는 내연 엔진 쪽이라고 봐야 되겠죠. 엔진. 엔진 시장에서 하이브리드 시장을 거쳐서 전기차로 넘어가는 거죠. 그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에이비의 교집합 부분.
하이브리드 자동차, 플러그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이게 곧 어떻게 된다? 전기차의 주력 시장이 얼마 안 남았다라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 이 정도 가격까지 내려오면요, 이건 차트를 무시하고 사야 돼요. 어, 미래의 가치, 성장 가치 대비해서 너무 많이 내려왔구나. 그리고 이 정도라면 막말로 해서 소위 얘기해서 물려도 괜찮다라고 판단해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조정 보여줄 때 제가 관리하는 방에서는 어떻게 했다? 소통하는 방에서는 어떻게 했다? 매수하는 겁니다. 매수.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추가 매수시키고, 왜 무서워하지 마라. 음봉을 무서워하면요, 음봉을 무서워하면 주식하면 안 돼요. 음봉을 무서워하면 주식하지 마시고 다른 거 해야 돼요. 내려가는 걸 무서워하면 안 됩니다. 내려가는 걸 잡을 수 있는 용기가 있으신 분들이 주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주가가 삐죽삐죽 올라오죠. 자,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유월달, 이때가 오월달이었거든요. 유월달 삐죽삐죽 이제 다시 한번 더 저점을 잡으려고 다시 거래량이 좀 실리기 시작합니다. 양봉을 그릴 때마다 거래량이 좀 형성이 되는 분위기야. 이거 무슨 말이냐면 저점 잡고 올라가겠다는 신호입니다. 신호. 나 올라가니까 잘 보세요 라는 신호예요. 잘 봐줘야죠 우리가. 이 신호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좀 횡보하다가 쭉쭉쭉 잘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다시 지지선이 이제 저항선이 되는 위치까지 올라왔죠. 지지선이었던 이 위치가 저항선이 된 상황이죠. 여기가. 여기서는 지지선이었지만 여기에서는 지금 현재 저항선이 되었어요. 올라오면 때린다는 거예요, 물량을. 그럼 여기 올라온다? 이럴 때도 계속 매수입니다. 왜? 지지선을 돌파할 때 이거 안 사면 안 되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거 무조건 사야 돼요. 무조건. 앞뒤 재지 마시고. 그 주가가 어떻게 되겠어요? 삼십오만 원 뚝하니 돌파해버렸죠. 거래량 터트리면서 이렇게 쭉쭉쭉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저항선을 돌파했습니다. 이게 계속 가는 거예요. 계속 가는 거. 저항선을 이렇게 돌파했죠. 사십만 원 부근까지 갔다가 일부 매도 물량 나오면서 쭉 밀렸죠. 그럼 이렇게 되면요, 이게 다 매수 시점입니다. 다 매수 시점. 다 제 눈에는 다 매수 시점이에요. 다 매수 시점. 이렇게 내려오죠. Thank you, thank you. 이것도 다 매수예요. 내려오면. 아유 감사합니다 하면서, 아유 이거 버리시고 나가시는 분들 다른 데서 돈 버세요. 저는 여기서 돈 벌랍니다 하면서 여기서 매수하셔야 돼요. 여기서. 그러다 쭉쭉쭉 더 내려오잖아요. 아유 또 감사합니다 하면서 또 감사합니다. 추가 매수. 아 너무 감사합니다 하면서 다른 종목 가서 돈 버세요. 저는 여기서 끝장을 보겠습니다 라는 각오로 또 추가 매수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서 구월달 들어서 지지부진했죠. 지수도 잘 올라가고 있는데 모든 건 타이밍입니다. 기다리면 돼요. 밥상은 다 차려졌어요. 코스피 지수 쭉 잘 올라가고 있죠. 코스닥 지수 쭉 잘 올라가고 있죠. 근데 LG에너지솔루션 안 올라간다? 기다리면 돼요. 기다리면. 기다려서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적으로 이렇게 됐잖아요. 물론 이 이렇게 된 이유는 뭐 미국에 뭐 다시 한번 더 비원 비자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이에스에스 사업이 너무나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판매량이 전체적으로 너무나 잘 늘어나고 있어서, 증가하고 있어서 분위기가 너무 좋다, 이런 내용 나오잖아요. 그거는 그런데 그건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다 알잖아요. 다 아는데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거 주식을 어떻게 잡아서 어떻게 매도해서 수익을 볼 겁니까? 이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백날 그 내용 알아봐야 액션을 안 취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아무런 의미가. 그래서 이거 뭐, 뭐 때문에 올라왔습니다, 이거 백날 봐봐요. 오히려 우리 구독자님들 더 잘할 것 같은데, 네? 다 찾아봐가지고. 근데 그거 알아봐야 뭐야? 추격 매수할 수 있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보시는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절반 이상은 절대적으로 이거 추가하면서 못해요. 절반이 뭡니까? 제가 봤을 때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좀 떨어져야지 다시 뭐, 어, 삼십오만 원 와야지 뭐 매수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실제 삼십오만 원이잖아요. 이게 구십 퍼센트는 매수 못합니다. 절대 매수 안 해요. 왜? 천 저점 부분까지 왔네? 아, 좀 더 지켜보자 하면서 절대 매수 안 합니다. 그래서 다시 또 올라가면 아, 그때 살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 있죠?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명확하게 받으십시오. 리딩을. 그것도 공짜입니다. 제가 뭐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공짜로 하는 거니까 어차피 무료예요. 무료니까 들어와가지고 하세요. 지금 선착순 오백 분입니다. 오백 분. 지금 한 이백 분 정도 들어와 있어요. 그 방에. 저희가 소통할 수 있는 방에 들어와 있고, 위에 있는 전화번호 있죠? 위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구구공이 이구육육 여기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라고? 엔솔이라고 보내주시면, 엔솔. 엔솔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그분들이 저랑 소통할 수 있는 방으로 좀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냥 다 필요 없어요, 솔직히. 아니 뭐 지금 엘지엔솔이 지금 어떻다, 이에스에스 사업이 어떻다, 그 백날 얘기해봐야 뭐예요. 못 사는데, 올라가도 못 사고 내려가도 못 사는데, 내려가면 더 떨어질 것 같고 올라가면 여기가 이제 끝인 것 같고, 아 도저히 장단을 못 맞추겠다, 된장인지 이게 고추장인지 구분을 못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서 들으십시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공일공 구구공이 이구육육입니다. 엔솔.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계속해서, 안 그래도 지금 질문 올라오고 지금 난리네, 지금 방에서 좀 소통하러 좀 가볼 테니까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 뭐 내일 한 시간 뒤에, 뭐 모레 다 필요 없어요. 연휴 기간에서 뭐 나중에 들어가지 다 필요 없어요. 저는 연휴 기간에도 계속 합니다. 저는 연휴 기간에도 다 필요 없으니까 문자 주세요. 엔솔, 예, 한글로 엔솔 문자 주세요. 이거 하나로 지금 구독자님들은 다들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통해서 큰 수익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고맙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다 무료입니다. 무료. 돈 일 원도 받지 않는 무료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들어오셔가지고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헤매 다니지 마시고, 여기가 정답인가 저기가 정답인가 헤매 다니지 마시고, 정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정답은 어디 있다? 공일공 구구공이 이구육육 문자 엔솔이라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딱 이게 정답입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 저희 또 소통방에서 올라온 질문에 좀 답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